칠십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 아주 어리죠. 아, 오늘이 있기까지 도움을 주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아, 뮤온은 아, 우리나라에서 음악과 오디오인들의 아, 차별화, 차별화된 아, 카페, 카페와 오픈 모임을, 오픈 모임이 되도록 저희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깜짝 이벤트로 저희 장사익 선생님의 테스트 엘피를 들어보시겠는데요. 아, 이렇게 일부를 진행을 하게 되, 되고요. 우선 지엘브이 저희 김한규 대표님께서 여기 지엘브이와 기기에 관해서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어, 저희 지엘브이는 이천, 어, 저 이천 년 연도에 시작했고요. 처음에 한 십 년은 저희가 홈시어터 installation이나 하이파이 installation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고객들이 원하시는 기계가 없, 없는 관계로 제가 이제 제조사에 연락해서 아, 어떻게 구할 수 있냐 했더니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수입상의 지금 면모를 갖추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한 저희가 이 업을 시작한 지 이십삼 년 됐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저희는 지금 홈시어터도 여전히 하고요.
예.
하이파이, 어, 시스템, 엠에스비, 와이지 어쿠스틱, 어, 그다음에 비올라, 어, 전통적인 비올라 앰프, 어, 그다음에 또 저 아티지안 라-, 라니아 rack, 어, 이런 것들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홈시어터 정도 스톰 오디오라고 요즘 애트모스 시스템 있죠? 그 저희 홈시어터 시스템도 저희가 수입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저희 소개는 마치고요. 오늘 시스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다 아시겠지만 L, 엘피고요. 어, 앞단부터 설명드릴게요. 이게 지금 저희가 아, 제이시코라도 저희가 수입합니다. 이 엘피 플레이어도 수입하고 있고, 어, 이 제이시코라는 네 가지 라인업이 있는데 위에서 바로 밑에 라인업입니다. 아, 그래서 보면은 굉장히 무겁고 팔십 몇 킬로 나가는 팔십이 킬로, 네, 팔십이 킬로 나가고 투암 달려 있고 돼 있습니다. 굉장히 견고한, 견고하면서 묵직하면서도 그래도 이제 좀 소리가 이렇게 확산성도 있어요. 케이블을 좀 약간 은선 써서 그런지 약간 묵직한데 좀 이렇게, 어, 고역도 좀 열리는 그런 성향입니다. 그리고 phono 앰프는, 어, 콘스텔레이션 오디오의, 어, 안드로메다라는 phono를 썼고요. 이게 전원부고 이게 이제 본체. 그래서 긴 선으로, 어, 쭉 와서 여기 지금 원래 이제 셀렉트하고 최상급 앰프로 하려고 했는데, 어, 요게 좀 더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러 분 모시기에는 저희가 레퍼런스, 그 밑에 라인 레퍼런스 디에이씨를 썼습니다. 근데 디에이씨인데, 어, 보시면 여기 볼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앰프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 양옆에 있는 앰프 monoblock으로 갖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피커는 어, 와이지 어쿠스틱의 소냐 엑스브이 스튜디오 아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쓰리 모, 어, 버전이 나왔는데 그건 저희가 주문해 놓은 상태인데 아직 들어오진 않았어요. 이게 약간 구형 버전이죠. 이, 이분 이거 손님이 집에 넣었다가 집이 너무 좁아서 잠깐 맡겼어요, 저기. 근데 이 소리를 잊을 수가 없다. 그래서 화요일 날 들어갑니다. 그래서 원래 어저께 해, 해달라고 그랬는데 오늘, 요거, 어, 오늘만 하고 좀 그래서 어, 마지막, 예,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겠네요.
예.
어떻게 보면. 예, 이제 내일 모레 고개 예.
아, 유일한.
음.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특이하게 어, 베이스 모듈을 이렇게 분리했어요. 분리한 이유는 저음은 에너지가 막 계속 진동이 있잖아요. 그 이제 중고음 에너지하고 간섭이 생겨요. 그래서 불, 분리함으로써 저음도 더 깨끗하고 더 풍성하게 재현합니다. 근데 이 저음은 육십오 헤르츠 밑에만 재현해요. 굉장히 딥 베이스만 재현하고 여기서는 어, 이십 킬로헤르츠에서 어, 육십오 헤르츠까지 재현. 두 덩어리 돼서 소냐 엑스브이 스튜디오로 이렇게 되고요. 어, 일단 테스트 이렇게 장비는 일단은 뭐 질문사항은 없으시죠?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어, 사과하셔야 돼 그거 다.
네. 그래서 어떻게 어 제가 어저께 저 엘피 장색 선생님 엘피는 어저께 처음 들었는데 어 제가 뭐 정확히는 저기 저 소리 경향을 모르니까 어떻게 마스터링 되는지 모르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컨펌을 받았더니 아, 만족하신다고 마스터링 한 대로 잘 나왔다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좀 마음이 놓이, 놓입니다.
예.
네. 그 정도로 저희 소개할게요.
예.
예, 예.
사실 지엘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소리를 자랑하는 청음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워낙 김, 김한규 대표님께서 어, 아주 황금귀를 갖고 계셔가지고요. 어, 이제 튜닝을 잘 하시고요. 이번에 저기, 어, 백 감독님께서도 아주 소리가 좋다고 그러시니까요. 어, 아마 아주 좋은 소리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어, 오늘, 오늘 들으실 게 이제 장사익 선생님의 이제, 어, 이 집 저기 기침하고, 어, 구 집 자화상인데, 어, 이 부분에 관해서는 씨엔엘의, 씨엔엘 뮤직의 최 부장님께서 이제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어, 제가 지금 이 장, 장사익 선생님 음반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제, 저희 예상으로는 가능하다면 한 이, 삼 년에 걸쳐서 이제 전, 전 앨범을 다 엘피로 제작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하고자 하는 것의 첫 스텝으로 나오는 두 장의 음반이 있는데 그게 이제 기침과 자화상이에요. 그래서 그 기침과 자화상이 된 이유는 이제 그, 그 스튜디오 녹음 중에서 어, 첫 번째 음반은 이전에 한번 엘피 잠, 잠시 나온 적이 있었고요. 그렇지 않고 기침이 첫 두 번째 음반이고, 그리고 기침이 스튜디오 음반 중에 가장 마지막 음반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처음과 마지막 음반을 처음 시작으로 나머지 음반들을 다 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희 요번에 같이 해주신 저희 백성호 감독님께서 이 원래 마스터를 가지고 얼마만큼 좋은 소리를 다시 복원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해주셔서 괜찮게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서 추억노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응원을 부탁하고자 그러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장사익 선생님께서 오늘 같이 이렇게 같은 시간에 하실 수 있게 돼서 다행이고 또 영광이기도 하고 해서 장사익 선생님을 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런 모임이 처음입니다, 솔직히. <laughs> 그리고 전 집에는 오디오가 없습니다. <laughs> 라디오만 있는데 아, 이렇게 참 정말 멋있는 모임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 또 제가 이제 이 집, 어, 구 집인데 어, 아주 예, 극과 극을 달리고 있는 그런 음악들이거든요. 근데 일 집은 여러분들이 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아주 즉흥적으로 하루 만에 녹음을 했던 거거든요. 한 삼, 세 시간 만에. 그래서 녹음이라는 거, 물론 제가 한, 예, 어, 칠십이 년도 군대 가기 전에, 아, 칠십 년도, 칠십 년 군대 가기 전에 남이, 예, 이렇게 할 적에 제가 이제 노래를 배우고 있었을 때인데 대중음악을, 예, 엘피판의 에이비면에서 B면의 제일 밑에 두 번째, 그때 직장 생활했을 때인데 화신백화점 뒤에서 어, 노래를 배우고 있었고 대중음악을. 그래서 그 월급을 한 몇 달치 모아가지고 한 이만 원인가 사만 원 주고 어, B면의 제일 마지막 두 번째에서 대답이 없네라는 노래를 녹음한 적이 있었어요. 어, 그게 장충, 장충체육관 거기 옆에 녹음실이 있었는데 그때는 뭐 한 뭐 여덟 시, 아홉 시에 녹음한다고 갔는데 한, 어, 그 A, A면에 들어간 친구가 계속 실수하는 바람에 우리는 한 서, 세 시인가 네 시에 배 쫄쫄 굶으면서 했던 그런 노래가 있었는데 다행히 요번에 그 노래를 하나를 그냥, 음, 음, 흥미롭게 이번에 엊그저께 시, 십 집을 녹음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경험이 하나 있고, 요번에는 이제 제일 첫 번째 찔레꽃이라는 그 하늘 가는 길은 노, 어, 녹음은 그냥 저는, 어, 첫 번째 공연을 그, 전 노래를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고 친구들이 한번 놀자고 그래가지고 찔레꽃이라는 노래라는 그런 것을 그 늘 녹음은 그냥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 녹음실 들어가가지고 막 악보도 없이 그냥 우리가 윤동창이, 김규영이, 또 김광석이는 기타 친 김광석이는 에, 대중음악을 하고, 그래서 그냥 세 시간 만에 녹음을 한 게 일 집이었습니다. 근데 예상외로 제가 생각, 이, 에, 외로 엄청나게 반응을 일으키고 저도 아, 이렇게 내가 했, 했나 하는 그런, 음, 생각도 드는 그 나름대로 하여튼 또 객기가 좀 들어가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어, 그래서 어떤 파격적인 그런 음악들을 이렇게 세상에 선보인 것 같아요. 어, 제 의도는 아니었지만은 그래서 공짜로 해준다고 그래서 녹음실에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 실은 이제 그게 아주 그, 어, 좀 역으로 그 녹음 그 믹싱도 잘 안 되고 하여튼 뭔가 다 안 됐어요. 그 절차를 다 안 밟은 그런, 음, 음반인데 거꾸로 오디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 좀 비정상적인 그 제, 예, 음반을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썼대요. 예를 들어 찔레꽃 같은 경우에는 첫 번에 막 들락말락 하는 그런 소리에서 끝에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이 빨간 데로 오니까 두 번 다시 안 틀고 막. <laughs> 근데 오히려 이제 좋은, 어, 아, 아, 이 음반에서는, 아, 저, 이, 이게, 예, 기계에서는 그 다 소화시킬 수 있으니까 그걸 테스트용으로 썼다고 이제 그런 얘기도 예, 들려, 들렸고요. 근데 이제 이 집에서 이제 그래서 일 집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죠. 음, 저도 무명이었지만은 그 뒤부터 제가 이제 노래하는 사람이 <laughs> 됐는데, 예, 이 집에서는 이제 음반회사에서 이걸 약속을 했어요. 이 삼 년 안인가 이 년 안에 이걸 해야 된다 약정을 했, 했는데 그때 마침 우리 일, 일 집에서 했던 친구들이 다 없어졌어요. 임동창이라는 친구가 손을 놓고. 그래서 그때 대안으로 여러분이 좀 아시겠지만 그 도로또 하는, 어, 옛날에 저한테 음악을 가르쳐줬던 우리나라 도, 예, 트로트 편곡을 제일 잘하는 분이 계세요. 어, 정경천 씨라고. 어, 그분이 그래서 그 형님을 찾아갔죠. 형님, 나 이 집을 이렇게 예, 약속을 지켜야 되는데 형님 도와주셔. 그래서 그 형님이 제 노래를 이렇게 편곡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노래를 했는데 그 형님은 제 자유스러운 이게 일집과 같이 어떤 틀에 맡기, 이렇게 좀 묶여있는 그런 틀이 아니라 아주 자유스러운 그런 음악들을 수, 수용을 잘 못했어요. 근데 흉내 낸다고 이렇게 이 집을 했습니다. 했는데 일 집에 비해서 너무, 어, 좀 제 생각도 그렇고, 어, 야, 이걸 가지고 세상에 나올 수 있을까? 엄청난 고민을 했어요. 해가지고 오월달에, 사월달인가 오월달에 녹음을 했는데 이건 도저히 아니에요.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일 집에 비해서는 예를 들어 일 집이 열이라고 하면은 이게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그런 모습으로 세상에 나올 수는 없다. 그래가지고 예, 방에다 이렇게 구석에다 처박혀 놨습니다. 근데 타이틀 제목이 기침이었었거든요. 근데 우리 살아가면서 예, 한숨 쉬는 그런 소리, 또 한숨 쉬면서 내뿜는 그런 담배 연기, 이런 것이 우리 삶의 어떤 아픔, 그런 것을 표현한 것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딱 녹음하고 난 뒤에 바로 아버님이 폐암에 걸리셨어요. 어, 오월달에.
야, 그, 그러니까 이게 기침하고 아버지 폐암하고 이렇게 이상하게 그 같이 가는 그 느낌이 들어서 그때 엄청나게 힘들었거든요. 어, 음악은 도저히 아니고 또 실제로 공연도 그랬었습니다. 공연도 일집에서 엄청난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많이 호응을 받았는데, 어, 임동창이 없었던 그런, 어, 좀 파격적인 피아노가 없었던 그런 공연을 엄청나게 사람들이 이제 실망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한 게 이건데, 아, 이걸 하면서 또 이제 아버지 병, 병환과 같이 이제 그 한 칠, 팔 개월, 그러니까 겨울까지 아버지도 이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시면서 갔을 적에 저 방구석에 이렇게 놨던 저, 어, 기침이라는 녹음 그 테이프가 저게 바로 내 모습이 아닌가. 예, 지금까지는 딴 친구들이 그래서 내가 하나인데 열로 보여줬었던 그런 모습인데 저거는 그대로 내 속살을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래서, 어, 솔직히 음악을 다 뺐습니다. 빼 목소리 자체만 기침이라는 이렇게 목소리만 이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목소리란 목소리만 이렇게, 예, 이렇게 나타냈던 거고, 나머지 것도 조금 나름대로 어색한데, 에, 그래서 제가, 에, 세상 살다 보면은, 에, 제가 어렸을 적에 이제 돼지를 길렀는데, 에, 시골에서 돼지가 보통 일곱, 일곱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까지 납니다. 제일 첫 번째 나는 돼지는 우리 충청도 말로 무늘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시행착오거든요. 그거는 그냥 한번 돼지가 많은 돼지 새끼를 낳으면서 이거는 그냥 낳는 거예요. 얘는 죽어도 괜찮아요. 제일 못생기고 뭐 젖도 잘 못 먹고 음, 그런 거 있었거든요. 그냥 그 시행착오로 아기를 낳는 건데 마치 저 테이프가 제 예, 예, 노래 인생에서 예, 그러한 역할을 했던 것이 아닌가 해서 어, 마음적으로는 제 음악 이, 이 씨디 중에서 제일 가장 가슴이 많이 와닿고 애잔한, <laughs> 애잔한 그런 사연을 가진 노래입니다. 근데 저거 이렇게, 예, 엘피를 만들어 주신다고 그래서 야, 제가 좀 부끄러운 내 모습을 어떻게 들을까 하는, 어, 생각도 들고, 더군다나 이렇게 좀 김영창 여러분들 앞에서, 어, 어, 함께 이렇게, 예, 듣는 게 제가 참 많이 <laughs> 좀, 어, 좀 힘들지만은 이렇게 수고하신 우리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 좀 선생님한테 너무 이렇게 훌륭한 걸 제가 처음입니다, 솔직히. <laughs> 그래서 오늘 좋은 아주 시간을 갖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잠깐 일어나 우리 우리 그 선생님은 목원대학교 어, 바로 전까지 음악 학장님 하고 계셨어요. 우리나라에서 어, 재즈 기타, 이제 지금 카나다 교포신데 재즈 기타를 참 제일 잘 치시고 제 음악 감독이십니다. 그래서 한 우리가 사, 오 집부터 저랑 같이 했죠.
오집.
오 집부터 해가지고 엊그저께 십 집을 녹음을 했어요. 그것도 이제 시월 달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우리 선생님이 이거 뭐 같이 이제 그 구 집을 오늘 또 듣는다고 그러니까 동의해 주세요.
예.
한 말씀 하시고. <laughs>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 녹음하는 과정이 하나하나가 너무 섬세한 작업이고, 그래서 이제 악기들부터 다 마이크 종류도 너무 많고 여러 악기들이 동시에도 녹음하고 그 다음에 또 편집 거치고 믹싱하고 마스터링하고 또 씨디로 찍어서 나오고 그러잖아요. 과정 과정 때마다 소리들이 사실 많이 변하거든요. 근데 또 저도 이제 엘피로, 저도 엘피 세대긴 한데 씨디를 많이 접했던 세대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또 엘피, 또 선생님 음반으로는 엘피를 거의 <laughs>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음악 감상을 정말 호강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요. 음악 들어가겠고요. 곡이 끝날 때마다 열렬한 박수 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